이제 아기를 낳았으니까 나는 오 년 동안 완전히 육아에 집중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냐? 어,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나는 솔로 삼십 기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 어, 현숙이랑 상철의 데이트 장면에서 이슈가 될 만한 대화가 좀 나와요. 안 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상철이라는 남자는 세무사고 강서구에 세무서를 개원한 사람이고요. 이제 스스로 어느 정도 벌이가 좀 안정되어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나이는 팔, 구년생이고, 여자는 이제 현숙이라는 여잔데 아마 부모가 이민을 간 세대인 것 같아요. 캐나다에서 자랐고 한국에서는 거의 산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와서 좀 몇 개월인지 몇 년인지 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직업은 회계사라고 하고 거의 한국에서 산 기간이 없는데 한국어를 그래도 꽤 잘 하긴 해요. 아주 편하게 하진 않는다고 하지만 그런 걸 보면 부모님도 굉장히 캐나다에서 살면서 이분에게 그 한국어 교육을 열심히 했던 것 같고, 집에서 한국어를 쓰면서. 이분이 여동생인가가 있는데 여동생은 광화문에서 변호사라고, 완전 메이저급 로펌에 속해 있는 변호사일 것 같고, 그러니까 본인도 회계사고 뭐 여동생도 광화문에 있는 변호사고 오빠인가 누군가가 있는데 뭐 미국에 있다나 뭐 그런 얘기 얼핏 나왔던 것 같은데, 어쨌든 다 되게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는 것 같고 취미가 테니스랑 뭐 여러 가지 운동들 하는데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자랐고 좋은 부모님 밑에서 유복하게 그냥 곱게 자란 티가 많이 납니다. 본인이 이제 밴쿠버에 집도 있다고 이렇게 풍경을 보여주는 게 있는데 제가 뭐 자세한 건 모르지만 제가 알기로는 캐나다도 되게 집값이 문제라고 알고 있고 밴쿠버면 완전히 그래도 좋은 동네잖아요. 잘 모르지만 이렇게 젊은 나이에 어떻게 집이 있지 싶은데, 이제 한국에서는 사실 이 나이 때 집이 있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부모가 도와준다고 해도. 여자분도 굉장히 능력이 있는 여자고 똑똑하고 자기 벌이가 되는 사람이고, 남자분은 이제 세무사고 남자분도 능력이 좋고, 이런 데이트인데 이 데이트에 굉장히 좀 특이한 얘기가 나와요. 지금 한번 들어볼게요. 여자분이 뭐라 그러냐면, 아기를 낳으면 몇 년 동안 여자 입장에서 아기를 돌볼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이 세무사 남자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자분이 그러면서 이제 같이 일해서 경제적으로 모으는 걸 선호하는지 뭐 아닌지 이렇게 하는데 이제 컷 편집이 됐고, 그러면서 이제 남자분이 얘기를 시작하는데, 가능하면 같이 일하는 게 좋긴 한데 뭐 원하시면은 점점점 이렇게 하면서 약간 그렇게 아주 반가워하진 않는 듯한 표정이 나옵니다. 뭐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어쨌든 저도 제 자유시간이 많거든요. 왜냐면 세무사는 이제 개인 세무사를 운영하니까 본인도 꽤 자유시간이 있다. 그러면서 제가 육아에 많이 참여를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여자분이, 여자분도 만만치가 않아요. 좀 꼬치꼬치 자세히 물어보는데, 그러면 대답을 제대로 안 했으니까 경제적으로 두 명이 무조건 같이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 대화 속에서 은연중에 이 남자분은 가능한 좀 같이 벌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뭐 실제 마음은 알 수 없지만 은연중에 좀 같이 벌기를 원하고, 뭐 내가 어느 정도 되니까 꼭 둘이 벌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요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고, 반응도 좀 그랬고, 그래서 여자분이 다시 물어본 게 경제적으로는 무조건 두 명이 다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남자분이 무조건은 아니죠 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여자분이 또 <laughs> 여자분도 또 만만치 않네. 그럼 혼자서 서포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 그래서 남자분의 대답은 뭐 능력은 자기가 된다, 내가 아껴 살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약간 서로서로 약간, 약간 빈정상하는 느낌이 조금은 보이는데, 너 그렇게 벌이 괜찮냐? 뭐 이렇게 물어봤다고 느꼈을 수도 있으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뭐 내가 벌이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둘이 버는 것보단 혼자 버는 게 둘이 버는 것보단 부족하니까 뭐 조금 아끼면 뭐 사는데 문제는 없는 거 아니냐, 뭐 그래도 세무사인데 뭐 그렇게까지 어렵겠냐, 이제 이런 식의 대화가 오고 갑니다. 그 이후에는 여자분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대화가 이어지지는 않는데요. 그래서 여자분이 그 다음에 하는 질문이, 이제 만약에 결혼했는데 아내가 이제 아기를 낳았으니까 나는 오 년 동안 완전히 육아에 집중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굉장히 구체적인 질문인데요. 너무 길어요 오 년? 이렇게 물어보는데, 남자분 대답이 오 년 물음표 멈추고, 나도 애랑 놀 하면서 멈추고, 놀이라는 표현은 뭔가 문제될까봐 본인도 여기서 멈추고, 애 보면서 이제 오 년 육아 나도 하겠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냥 웃으면서 재미있게 넘어가는 듯한 분위기로 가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남자분도 뭔가 약간 말을 실수했다는 느낌이 드는지 좀 진지하게 물어봅니다. 왜 그러냐, 어, 현숙님은 애 낳으면 오 년 정도 육아에 좀 전념을 하고 싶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래서 이제 애착관계를 형성하, 형성하고 싶어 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여자분은 그냥 바로 대답합니다. 네, 저는 좀 그런 생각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한 번에 뭐 많은 걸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 가지를 하면 완전히 올인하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사업에 많이 포커스를 해서 그런 걸 많이 이뤄놨다. 어느 정도 안정돼서 이제 좀 연애에 포커스를 하고 싶고, 결혼하면 이제 애한테 포커스를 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개인적으로는 잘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다. 이게 뭐냐면 애를 잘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다는 거죠. 남자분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는 어려서부터 맞벌이였는데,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지내질 못하고 자라왔던 것 같고, 상철은 좀 크다 보니까 어머니가 오히려 밖에 나가서 안 계신 게 오히려 자기는 더 좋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자라온 환경이 좀 다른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여자 쪽은 이제 현숙님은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다 사업을 했다 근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좀 유동적이어서 어머니는 항상 집에 계셨다고 하고, 학교 갈 때마다 이제 도시락도 싸줬고, 이게 완전히 그냥 엄마의 역할을 도움을 받으면서 자랐는데 이제 자기는 이제 그게 중요하다, 중요하게 이제 그런 환경에서 자랐으니까 이제 그런 게 좀 중요하게 느껴졌겠죠. 여기서 이제 좀 몇 가지 좀 드릴 말씀들이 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남자는 이제 이 데이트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대화의, 현숙과의 대화의 가장 큰 틀이 계속 이제 경제력에 관한 거에서 좀 불편했다. 그래서 이 상철이라는 분은 여자를 만날 때 경제력이나 가정 환경, 학력, 직업 이런 거는 크게 신경을 안 쓴다라고 하고, 상대방도 그런 마음으로 왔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숙님은 좀 현실적인 리스트가 되게 많았다. 현숙이 바랬던 사람은 뭐 인생 목표가 좀 뚜렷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상철은 조건보다는 좀 사람을 더 알아보고 싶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철이 인터뷰할 때 자기는 항상 가볍고 재밌는 걸 좋아하는데 현숙님이 좀 너무 진중한 면이 있어서 조금 힘들었다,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이런저런 꺼리들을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음, 일단 육아에 대한 문제를 먼저 얘기하면, 이런 게 약간 남녀의 이런 항상 갈등되는 이슈의 문제인데, 개인적으로는 두 분이 되게 안 맞는 게 좀 느껴지고 <clears throat> 최종 결말을 모르니까, 최종 결말은 또 되게 잘 돼서 또 요즘에 결혼 커플들 많으니까 실제 결혼 커플이 될까봐 말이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요 영상만 봐서는 되게 많이 안 맞아 보이잖아요. 되게 많이 안 맞아 보이고, 보통 진짜 결혼했다가 이 커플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진짜 결혼했다가 이혼하는 커플들이 바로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기도. 그러니까 여자 쪽에서는 자기는 정말 애기 잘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자기는 어렸을 때 어머니가 도시락도 싸주고 완전 그런 엄마가 막 이렇게 챙겨주는 환경에서 자랐어서 엄마로서의 역할을 한 오 년 정도는 그냥 완전 전업으로 확실하게 하고 싶은데, 사실 이 현숙 입장에서 오 년이라는 것도 꽤 줄여서 얘기한 걸 수도 있거든요. 자기는 십 년, 한 십오 년, 한 초등학교, 중학교 갈 때까지는 완전 빡세게 애를 보고 싶은데, 본인이 직업이 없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어, 현숙이라는 사람도 뭐 회계사인가? 뭐 본인의 직업이 있고 그걸로 어느 정도 사업체를 이뤄놓은 상태인데, 그거를 자기가 포기하고 오 년 동안 완전히 집에서 애를 풀타임으로 보겠다고, 자기도 이제 많은 걸 포기하고 그걸 하겠다는 건데, 이제 상대는 보는 시각이 아예 다르죠. 나는 열심히 돈 벌어오는데 너는 애를 볼 거냐, 그럼 나도 오 년 육아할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니까, 물론 상철의 실제 의도는 좀 달랐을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이제 방송에서 일반 그냥 우리가 느끼기에는 너 놀면 그럼 나도 오 년 놀 거야, 약간 이런 느낌? 나 돈 버니까 너도 돈 벌어. 어? 너 집에서 애 볼 거야? 나도 오 년 애 볼래. 약간 이런 느낌이 되면은 사실 이제 육아에 대해서 그렇게 아주 이 상철이 약간 육아에 대한 생각은 조금, 조금은 아직 생각이 좀 부족한 면이 있지 않나 싶은 조심스러운 생각이 좀 들고, 근데 이런 거를 보면서 저는 느끼는 게 뭐냐면, 다 소중하고 다 돈으로 따질 수 없고 다 누가 더 우월하다고 따질 수 없는 가치가 있는데, 집에서 아이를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한 가치고 그 돈으로 해결이 안 되는 문제이기도 하고, 돈으로 사람을 써도 그 엄마가 자식 보는 것만큼 봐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아이의 정서 교육 측면이라는 거는 이게 돈으로 또 환산되지 않는 그 무언가의 가치고, 그리고 그 아이가 그 여자의 배우자의 아이도 아니잖아요. 본인의 아이이기도 하잖아요, 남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본인의 아이를 누가 그 정도로 봐줄 수 있는 사람은 엄마밖에 없잖아요. 현숙은 굉장히 좀 유복한 환경에서 살아왔고 뭐 집도 있고 그래서 본인의 경제적으로도 이미 좀 유복한 상황일 것 같아요. 그래서 스스로 돈 버는 게 잠깐 중단되는 게 그렇게까지 큰 문제는 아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철은 알 수는 없는데 뭐 그 정도로 여유는 없을 수도 있죠. 알 수는 없는데 그냥 제가 느낄 때는 둘이 벌기를 좀 원하는 건데, 지금 한국 사회에서 지금의 이런 부동산이나 이런 상황에서 볼 때 웬만한 전문직 직군들이 열심히 해서 돈을 벌어도 막 이런 좋은 부동산 상급지에 집 사고 이런 건 거의 지금 노동소득 갖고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근데 이제 둘이서 잘 버는 사람 둘이서 맞벌이를 하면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따라가 볼 여지가 약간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철은 제가 느낄 때는 그러니까 아주 여유가 있지는 않은 상황에서 둘이 열심히 벌어서 좀 키우고 싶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쪽이 일을 안 한다고 하면 그거에 대한 대답은 뭐 할 수는 있지만 조금 아끼면 되지만 아주 내가 원했던 상황은 아닌, 둘이 같이 벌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던 것 같고, 뭐 상철의 생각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제 친구들의 예를 좀 몇 가지를 들어볼게요. 제 친구 중에 뭐 되게, 되게 유복한 의사애가 있거든요. 되게 유복한 의사인데 그 아내는 면허가 두 개 있어요. 약사 면허랑 의사 면허. 약대 나왔는데 이제 의전원 생겨서 의전원까지 들어가서 의사 면허 따고 인턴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후로는 이제 수련을 안 해서 약사 면허, 의사 면허가 두 개가 있는 이중 면허입니다. 근데 아무 일도 안 하고 애만 봐요. 완전히 그냥 전업으로 풀타임 애만 보고, 집에 아줌마 도와주시는 분이 오시는데 도와주시는 분이 오셔서 애를 보는 거를 그리 좋아하지 않아요. 애는 본인이 직접 보고 도와주시는 분은 와서 이제 다른 것들은 보고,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풀타임으로 애를 보는데, 음, 저는 이제 그게 이해가 안 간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제가 제 그 친구 보고 그 아내분이 너무 아깝지 않냐, 약사 면허도 있고 의사 면허도 있고 그 두 개 면허를 다 따놓고 따놓자마자 그걸로 돈을 아예 안 버니까 아깝지 않냐. 그래서 뭐 의사 면허 같은 것도 뭐 약사 면허는 물론이고 의사 면허도 뭐 이렇게 파트타임으로 뭐 이렇게 스케줄 조정해 가면서 그냥 오전만 일하고 뭐 이런 데들도 있으니까 진짜 일주일에 한두 번만 나가는 데도 있거든요. 오전 세션만 이런 식으로 해.
그런 것만 나가도 뭐 어느 정도는 페이를 받을 수 있고, 그 정도 페이를 받으면 뭐 그걸로 이제 큰 시드머니를 만들진 못하지만, 원래 유복한 집이거든요. 원래 다 유복한 애들이라서 뭐 그 돈이 별로 의미는 없지만 이제 그 정도라도 생기면 그걸 갖고 어떤 개인적으로 뭐 사치품 사고 싶은 것도 조금씩 사고, 조금의 말하자면 갖고 놀 수 있는 돈으로 푼돈으로 생각하고 그런 게 생기면 좋지 않냐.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더니 저는 이제 그런 조언을 해줬거든요. 그렇게 타임으로 조금 뛰는 그런 알바들도 있고, 아니, 결국은 그런 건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그냥 풀타임으로 애기만 봅니다. 근데 제가 잘못 생각했던 건 뭐냐면 아예 그 유복함의 레벨이 another였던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아를 완전히 하겠다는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게 여자분한테 있었고, 남자 입장에서는 차라리 애기 잘 봐주는 걸 더 좋게 생각했고, 남자애는 나가서 돈 버는 것보다. 그리고 제 입장에서 착각한 거는 내 경제 상황에서 그거를 생각한 거지, 이 둘의 경제 상황에서는 그 나가서 푼돈 벌어오는 건 진짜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안 했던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재용 회장이 의사면허 약사면허 있다고 의사 약사를 하진 않을 거 아니, 삼성을 운영. 그러니까 제가 그 친구 집이 뭐 의사면허 약사면허 있다고 해서 그걸 안 쓰고 애만 보고 있는 걸 보고 내 생각엔 오전에 한 두 타임이라도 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지만 그건 내 기준. 내 기준에 지금 비트코인 이러니까 밤새도록 영상 지금 두 편 찍고 있는데 그건 내 기준인 거죠. 그래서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상철의 어떤 경제적인 상황을 잘 모르지만 상철의 입장에서는 뭔가 좀 전문직 두 명이 모여서 으쌰으쌰해서 빨리빨리 돈 벌어서 시드머니 좀 만들고 싶은데 한쪽에서 오 년 쉬겠다고 하니까 이래서는 나 혼자는 좀 힘든데 이런 게 좀 불만이 있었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그 육아에 대한 어떤 조금은 아직은 부족한 인식이 약간 있는 게 아닌가 싶고, 이 현숙 입장에서는 본인은 사실은 꽤 여유가 또 있으니까 내가 오 년 쉰다 한들 물론 나도 그 커리어가 아깝고 나도 그만큼 돈 못 버는 게 아쉽지만 내가 희생을 해서 아이를 보겠다는데, 그리고 진짜 돈이 없으면 그걸 못 하겠죠. 둘 다 나가서 버는데 사실 이거 돈 없으면 나가서 벌거든요. 음. 근데 상철은 모르지만 현숙은 자기를 아는데 자기가 훨씬 더 여유가, 그러니까 현숙은 본인이 여유가 많으니까 더 그런 얘기를 할- 있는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서로 자라온 환경이 너무 많이 달랐고요. 경제적인 상황도 제가 느낄 땐 조금 다르지 않을까 싶은 추정이 듭니다. 여자 쪽은 굉장히 좀 여유가 있는 쪽인 것 같고, 남자 쪽은 사실 판단 근거가 없는데 조금은 그 정도의 여유는 아닌가 싶고, 그냥 일반적인 우리들의 보편. 그래서 제가 아는 친구 그런 전문직 부부도 여자애는 완전히 애기만 열심히 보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것도 좋아 보이긴 하고 그게 진짜 부자들의 생활이구나 싶긴 하더라고요. 진짜 부자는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고 돈이 많이 있는 것 뿐만이 아니고, 그건 이제 물론이지만 시간의 자유도 있는 게 진짜 부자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시간의 자유가 없잖아요. 새벽에 계속 있고 연휴에도 계속 유튜브 영상 찍어야 되고 이거저거 또 막 밀린 일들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냥 어찌 보면 노예의 삶인데, 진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경제적인 여유도 있지만 시간의 여유도 있고 더 높은 부가가치에 시간을 쓸 수 있다는 건데, 현숙은 제가 볼 땐 좀 그런 거죠. 상철은 아직까지 거기에 대한 경제적인 상철은 아직까지 거기에 대한 경제적인 여유는 부족해 보이고, 사실 혼인이라는 개념은 법적으로 영촌이 됩니다. 우리가 부모 자식 간의 일촌이거든요. 부모 자식 간에 그렇게 가까워도 일촌인데, 혈연인, 혈연이 아닌 배우자와는 법적으로 민법상 영촌이에요. 영촌. 왜 영촌으로 그걸 분류할까? 영촌이 되면 상속순위에 대해서도 이제 법률혼과 사실혼의 차이가 이제 법정 상속이 되는, 법률혼이 되면 이제 사실상 영촌으로 상속 일 순위가 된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이유가 결국은 거기에 있습니다. 법률혼을 하고 아이가 밑에 있는데 이 부, 엄마 아빠 중에 한 명이 죽었을 때 그 아이를 정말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래도 책임질 수 있는 이 지구상의 유일한 사람은 그 엄마밖에 없거든요. 그 엄마가 다른 누군가와 재혼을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부관계를 민사상으로도 영촌으로 처리하고 상속 일 순위로 해서 한 명이 죽으면 그 배우자한테 넘어가게끔 다른 주변에 있던 가족들보다 우선순위를 준다는 거는 이제 그런 측면이 있지 않을까 싶기는. 근데 이제 처음에 만나서 데이트 할 때도 상철님은 이제 어떤 이상형을 꿈꾸냐 그랬더니 뭐 친구 같은 반려자를 만나서 하하호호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는 게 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사실 이거에 비해서 현숙은 되게 구체적인 얘기들을 하거든요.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배우자였으면 좋겠다. 자기는 집이 있다. 자기 벌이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여자분이 자기 애를 정말 열심히 보려는 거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런 가치고, 그게 본인의 커리어도 있고 본인이 벌 능력도 있는 사람이 본인도 끊기 싫은 본인 커리어를 포기하고 아이를 보겠다는데, 그게 남의 애도 아니고 남자 입장에서 내 애를 봐주겠다는 건데, 그거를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건 사실 되게 좋은 거 아닌가? 되게 좋은 건데 좋은 거를 좀 이렇게 알아보지 못하는 게 좀 안타깝고, 그래서 상철은 조건보다는 사람만 알아보고 싶다. 근데 현숙이 너무 현실적인 리스트가 많았다 라고 하는데, 결론은 둘이 잘 맞지는 않아 보이고요. 상철은 현숙을 알아볼 <laughs> 만한 상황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잘 안 맞는 느낌이긴 하고, 어, 약간은 상철에 좀 편을 들어주자면은 자라온 환경도 사실 되게 좀 중요하긴 하고, 그래서 결국 자라온 환경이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전에 막 소개팅하고 이럴 때 이런 대화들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뭐 나중에 애가 생기면 대치동에 살고 싶냐 아니냐 뭐 이런 주제를 갖고 이제 막 얘기를 해봤던 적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뭐 대치동 같은데 학원가에서 되게 사교육을 받으면서 그런 사교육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고, 저는 공교육을 별로 좋아하진 않았고 이제 그런 환경에서 공부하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제가 혜택을 많이 본 편이고, 그런데 이제 사람이 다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냥 본인이 그런 환경이 아니어도 그냥 스스로 공부를 잘 해서 실제로 성과를 잘 낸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또 그런 거를 이해를 못. 나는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교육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고 나름의 희생도 있었고 라이딩도 해줬었고, 뭐 대치동에 다니고 대치동 쪽이라는 그런 사교육계를 경험한 것도 나한테는 뭐 도움이 꽤 됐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본 사람들은 또 다 그런 사람들이고, 그런데 상대는 이제 그런 걸 본인이 경험하지 않았고 그럼에도 본인이 이뤘기 때문에 뭐 굳이 그런 거를 자녀들한테 제공해야 되냐, 그런 거를 자녀들한테 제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냐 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환경이 다른 거죠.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 약간의 자라온 환경이 비슷한 것도 좀 중요하다고 하는데, 상철과 현숙은 자라온 환경이 전혀 다른 것 같긴 하죠. 이제 국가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서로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있는 것 같다는, 그러니까 서로의 그 영어로 appreciate 한다고 하는데 진가를 서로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아쉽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속도로 일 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